여러 사람들의 감정이 모인 참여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음.
네.
분노가 많아요, 이쪽에는.
아,
마음 차방전이라 그래서 한 컷씩 뜯어서 이제 마실 수 있도록.
어. 짠.
짠.
짠! 안녕하십니까. 문래동에서 스님을 맡고 있는 <laughs> 노강이고 문래동에서 아도를 운영하고 있는 이승우라고 합니다. 차 업계에 스타벅스를 만들고자 하는 꿈이 있는 청년입니다.
와, 아도의 뜻이 무엇인가요?
한자로 나자에 길도자를 써가지고 나의 길이라는 뜻도 있고 나에게로 가는 길이라는 뜻도 있어요.
음,
그래서 좀 차를 마시면서 나를 돌아보고 찾아가는 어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음, 음.
원래는 그 전에 아도 말고 동탄에서 이천십팔 년도부터 한 삼 년 정도 비건 베이커리랑 차랑 같이 해가지고 운영을 좀 하다가 근데 코로나가 와가지고 한번 이제 거하게 말아먹고 얘기해서 아도가 탄생했습니다.
아, 아, 어떻게 여기 문래동에 자리 잡게 되신 거예요?
문래동에 사실 올 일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찻집이 없으니까.
아,
여기 근처에 유어마이 젤라또라고 젤라또 사장님들이랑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인데 축하해줄 겸 처음 온 곳은 제가 또 부동산을 항상 가거든요.
네. 아, 네.
매물을 확인해 보니 딱 이 매물 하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아,
그때 보자마자 아, 여기 해야 되겠다 싶어서 문래동 처음 온 날, 그날 바로 계약했어요.
아, 이게 문래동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옛날 성수동 같은 느낌이 있다라고 이야기도 해주셔가지고 골목골목이 약간 미로 같아가지고 약간 보는 재미가 있고 건물들이 다 오래됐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좀 옛날 감성들을 어, 느낄 수 있고 맛집들이 굉장히 많죠.
음,
사람들이 재밌어요. 작가분들, 예술인들도 많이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음, 사장님은 어떻게 차에 입문하시게 되셨어요?
이십 대 때 원래는 전기 설계 일을 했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다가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아니구나라는 걸 크게 좀 느낀 뒤에 나를 찾다 보니까 아, 난 사람 관련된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원래는 카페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아,
커피를 또 배우면서 되게 재밌게 배웠는데 몸에 안 맞더라고요.
네.
자꾸 심장이 빨리 뛰고, 예, 잠도 못 자고 했는데 제가 수, 원래 수원 사람이라 수원에서 옛날에 옥탑방에 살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두근두근하고. 네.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새벽 세 시에 갑자기 깨가지고 핸드폰을 이제 들여다보는데 제목 하나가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
네.
느리게 사는 삶이라 그래서 어, 뭐지 하고 바로 클릭해서 들어가는데 글을 읽어 나가는데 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몸과 마음이 굉장히 급한데 느림과 쉼을 준다라는 그런 내용들이었거든요. 보자마자 잠이 확 깨더니만 직감적으로 뭔가 온몸에 소름이 안 없어졌어요.
음, 음, 네.
소름이 안 없어졌어요. 계속. 그래서 아, 내가 가야 되는 길이구나 라는 생각이 엄청나게 커져서 그때부터 사실 마시기도 전부터 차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 이쪽 길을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아,
입으로 마신 것보다는 글을 읽고 알게 된 거죠.
음. 사장님이 생각하는 차의 매력은 어떤 걸까요?
혼자만의 찻자리를 가지면서 나와의 대화, 그리고 나를 계속 돌아보는 시간들을 가지게 되면서 성숙해지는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리고 행복을 멀리서 찾지 않고 행복은 가까이 있다는 것을 또 알게 되기도 하고, 이런 감정이나 마음 상태들을 좀 다스릴 수 있는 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기억에 남는 차가 있으세요?
저는 가리지 않고 진짜 다 마시거든요.
네.
안화 흑차, 네, 공부차가 이제 논현동에 있었을 때 그때 처음으로 접하게 됐는데 그때 손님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안화흑차. 아, 네. 네. 아,
새로운 거 추천받고 싶다 얘기하는데 그분이 이제 북전차 마셔보라 해가지고 북전차를 마셨는데 오, 되게 편안하고 엄청 독특한 향들이 있는 거예요.
네. 어, 네네네.
그래서 어, 그때부터 흑차의 매력을 갖기 시작하면서 흑차를 많이 마시기 시작했죠.
공간 자체 되게 디자인이 독특한데, 뭐 기획 의도가 있을까요?
네. 사람이라는 이제 주제를 잡고 이제 공간을 디자인을 했는데 메뉴도 칠정차라 그래서 감정에 맞는 차를 저희가 시그니처 차로 보이고 있는데, 인테리어 할 때 지금 감정 상태를 좀 선으로 표현해 달라고 제가 요청을 드려가지고 약간 참여형으로 만들어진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사장님, 여기 주변이 전부 다 철공소인데, 어떻게 여기에 찻집을 차리실 생각을 하셨어요?
서울의 이런 복잡함, 이런 빠름을 좀 상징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안에 찻집은 좀 느리잖아요.
네.
그래서 좀 돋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가지고 있었어요.
아, 근데 여기 간판이 없네요. 네.
간판이 이제 이쪽에 이렇게 조그맣게, 네, 간판이,
아, <laughs> 그래요? 아, 여기 있구나. 오른쪽에는 식물을 직접 키우시는 건가요?
네, 길을 뜻해서 잘 되라 라는 뭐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아,
문 앞에 둬가지고 여기 들어오신 분들에게 약간 이런 뜻도 좀 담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들어오실 때 자동문입니다.
아, 아, 네.
네, 그래서 한번 들어오시죠.
와, 엄청 압도적인데요? 뒤에 있는 배경은 진짜 먹을 칠하신 건가요?
어, 맞아요. 제가 인테리어 공사할 때 왔다 갔다 하시는 행인분들하고 이제 지인분들을 좀 초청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지금 감정 상태를 좀 선으로 표현해달라 제가 요청을 드려가지고 여러 사람들의 감정이 모인 참여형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와, 뭐 온몸에 지금 소름이 돋을 정도로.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네.
아, 예.
네.
분노가 많아요, 이쪽에는.
아, 음,
보면 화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근데 하시면서 또 이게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이제 열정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네. 아, 며칠에 걸쳐서 행인분들이랑 같이 작업을 한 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이쪽에도 한지가 들어가는 거였어요.
네.
원래 검은 한지인데 이게 갑자기 급 비싸졌어요.
아, 한지가.
네, 한 두 배가 비싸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건 못하겠다 했는데, 그리고 남들이 할 수 없는 것들을 제가 좋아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따라하지 못하는 것들.
네. 아, 네.
사실 감정은 따라할 수가 없잖아요.
벽면 끝까지 전부 다 이제 표현이 되어 있네요.
맞아요.
음,
이것도 한지로 작업을 했고, 한지 두 장을 이제 겹친 거예요.
네.
능선처럼 좀 표현을 하고 싶기도 했는데, 어, 약간 구름 느낌도 좀 날 수 있도록, 네, 좀 안정감을 주고 싶어서.
와. 아. 오, 우와. 구름이 진짜 떠 있는 것처럼 보여서.
음.
와, 이거 진짜 예술이네요. <laughs>
<laughs> 또 우연찮게 어, 지인분들이랑 같이 여기 뭐 작업도 하고 할 때 처음에는 뭐 이상하게 막 걸었다가 능선을 좀 표현해볼까 하다가 이제 하나는 찍고 또 하나는 그거에 맞춰서 가위로 자르고.
와. 네. 네. 아, 이렇게 바 형태로 운영이 되는 건가요?
네, 한 일곱 분 정도 앉을 수 있는 이제 작은 바고, 사람들과 좀 대화를 하고 싶었어요.
아,
차에 대한 이제 좋은 경험을 또 선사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바를 선택하게 됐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잔도 자기 찻잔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제 보관해 놓는 거죠.
네. 오,
원래 제가 옛날에 당구를 좋아했는데 가면 큐대 맡겨놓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럼 거기만 가게 되거든요. 뭔가 내, 내 당구장 같고.
아.
네.
그래서 여기 찻잔들을 보관을 함으로써 교류를 한다는 느낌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짜게 되었습니다.
아,
이 잔은 모멘토의 김응철 작가님하고 협업해서 만든 저희 자체 제작 잔이에요.
아, 와.
이쪽에 입술 각도를 엄청 신경을 많이 썼어요. 받는 촉감들에 굉장히 좀 힘을 줘가지고 좀 향도 맡을 수 있고 새로운 경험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찻잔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도 하고 철이 써 있습니다.
아, 직접 차를 내어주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쪽에서 이제 물을 끓이고, 이것도 둘 다 무쇠예요.
어, 네네.
근데 얘는 우리나라 가마솥이에요. 가마 물수.
아,
뭔가 한국 걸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차를 우려드리고 이제 나가는 형태입니다.
네. 네. 아, 이걸 어떻게 끓이는 거예요?
이제 무쇠다 보니까 인덕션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이 국자로 떠서 이쪽에 네, 옮겨 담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옮겨 담는 거군요. 아,
이쪽에 바에 앉으시면은 뭔가 유튜브 보는 것 같다
음.
네.
라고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바로 앞에 이쪽에 일, 이 번 자리를 앉으시면 굉장히 대화도 많이 나눌 수 있고, 이쪽에 계신 분들에게 서비스 차가 좀 많이 나가요.
음. 아, 그래요?
네, 바로 앞에 계시니까 약간 자연스럽게 이쪽에 앞에 드리기가 좀 좋죠.
아, 아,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저쪽도 드리긴 해요. 안 드리진 않습니다.
네네네. 방석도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요?
네, 어, 방석은 동대문 가서 제가 직접 제작한 겁니다.
네. 아, 방석을요?
네, 솜부터 면까지 다 제가 직접 초이스 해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제작을 한 겁니다.
와, 네.
빠다 보니까 의자에 계속 앉다 보면 엉덩이가 좀 아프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방석을 좀 준비해드렸고, 짐이 좀 많으시니까 리빙 박스를 또 이쪽에다가 배치를 해놨습니다.
네. 음, 음.
이쪽에도 자그맣게 호곡장이라는 이제 명상실이 있습니다.
아, 네.
일 인 명상실이에요.
와,
혼자 앉아서 반가사유상을 또 보면서 네, 나만의 시간을 좀 보낼 수 있는 거고, 음악도 사실 들을 수가 있고요.
아, 아,
싱잉볼까지 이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아. 우와, 오.
그리고 이쪽 안쪽에 문 뒤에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 이렇게 진짜 나에 대해서 좀 탐구하고 명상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명상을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좀 어렵게 생각하기도 해서 구경하고 바로 나오세요, 거의.
네. 아,
근데 어떤 분들은 또 오랫동안 있는 분들도 계셨고 좀 다양하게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음,
사람들이 어른이 되면은 또 울기가 어렵잖아요.
네. 네.
근데 호곡장의 뜻이 약간 울기 좋은 곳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내 마음속에 있는 슬픔이나 이런 것들을 그냥 털어놓는 자리를 마련하고 싶어가지고 이 명상실을 이제 기획을 했습니다.
음,
그때 울진 않으시더라고요.
아, 네.
원래 휴지를 놨었는데 울진 않으셔가지고.
아, 휴지.
<laughs>
<laughs> 뭐 진짜 공간 활용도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이 층에는 구멍이 뚫려 있네요, 저쪽에는.
네, 이 층도 이제 다락방, 차 다자에 즐거울 락.
아, 네. 아, 차로 즐거운 공간.
네, 어, 공장의 사무실로 쓰이던 곳이었어요. 또 보강하고 개조해서 다락방을 만들었습니다.
아, 와.
이쪽에 앉으신 분이 차를 우려가지고 같이 오신 손님들하고 이렇게 차를 한 잔씩 마실 수 있는 자리가 되고, 찻잔 받침, 잔도 이렇게 좀 여유로 두고 있고, 여기는 예약제로만 운영이 되고 있고, 어, 현장 예약으로도 이제 비어있는 시간대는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음, 와. 네. 아, 네. 음, 아, 여기 아늑해서 되게 얘기하기도 좋고.
음. 이쪽은 사실 커플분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세요.
아, <laughs> 그래요?
네.
분위기가 좀 일본식 이유로 꾸민 건가요?
맞아요. 아예 애초에 일본식 느낌을 좀 내고 싶었어요.
네.
일본 다다미를 좀 깔고 골동점에 가가지고 이제 다 사온 거예요.
네. 아,
이쪽에 있는 거는 원래 어, 창문을 달으려고 했는데 창문이 안 맞더라고요.
네. 아, 음.
동대문에 가가지고 천을 사가지고 이쪽에 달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메뉴판인 건가요?
네, 이쪽이 이제 희노애락 애오욕 일곱 가지 감정에 맞춰서 차를 이제 다 연결을 시켜놨고요.
음. 네. 음, 궁금했던 게 이제 감정이랑 어떤 차를 연결시켰던 사장님만의 어떤 기준이 또 있으셨어요?
차의 특징하고 감정하고 좀 많이 닮아 있기도 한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기 시작해가지고 차랑 어, 연결 지어보기 시작했는데, 어, 예를 들면 노, 노할 노자, 화가 만약에 난다 하면은 백차를 연결시켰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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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백차의 특징이 약간 해열, 화가 나면 열이 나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백차가 좀 시원하게 열을 내려줄 수 있도록 이제 메시지를 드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나씩 다 지어줬어요. 제 경험이기도 하고 차의 특징이 결합되기도 하고요.
아, 아, 음.
또 차로 만든 음료들, 티에이드, 밀크티도 수비드 밀크티, 티 젤라또, 차로 만든 젤라또, 말차 오리지널 방식으로 먹는 방법도 있고, 차랑 또 전통주를 이제 페어링해서 먹는 메뉴도 있고요.
하, 우와. 아, 네네. 음, 티 스피릿이군요, 이게.
네, 그리고 티 쓰리볼, 이거는 이제 티 lowball, middleball, 하이볼 이렇게 해가지고 알코올 들어간 이제 메뉴들도 있습니다.
쓰리볼. 아, 네. 아, 네네.
흑차 메뉴가 또 따로 있어요.
음,
중국의 지역별로 나눠놔서 이제 다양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 한 잔 메뉴가 좀 많죠?
아,
지역별로 나누는 우리나라 차들입니다.
아,
한국의 차들을 좀 알리고 싶다 해가지고 이 메뉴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요거는 어떤 거예요?
마음 차방전이라 그래서 뭔가 마음 상태를 적어내시면 약간 처방해드리는 이제 서비스예요.
아, 네네. 음.
그래서 맞춤형으로 차를 큐레이션 해드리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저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이런 차를 처방받을 수 있는 거군요.
그쵸. 약포지로 만든 거예요. 한 포씩 뜯어서 이제 마실 수 있도록 이렇게 패키지를 제작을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마음이 힘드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한국에 굉장히 거의 대부분이 어, 마음 힘든 것들을 많이 적으시더라고요.
음, 그쵸. 약간 차의 약국이네요.
그쵸, 약간 약국 버전.
음. 아까 사장님이 그런 마음이 좀 다치셨을 때는 누가 처방을 해주시나요?
네. 하, 이제는 잘 다치지 않아요.
아, <laughs> 아, 차연이 <laughs> 되시고.
약간 자연 치유가 잘 되는. <laughs> 네, 자연, 이제 나는 자연인이다.
네. 음.
골동점에서 예전에 산 무쇠주전자입니다.
아, 음.
이렇게 끓여지면 차를 우리는데요. 음, 준비한 차는 육보차입니다.
아, 광서성 흑차.
중국의 광서성 흑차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거름망을 활용해서,
어, 확실히 흑차랑 황색이 좀 까맣네요.
네, 까맣죠.
<laughs> 네.
<laughs> 저희 자체 제작전에 한 잔씩.
음.
비 오는 날이기 때문에 약간 흙내음도 가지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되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차입니다. 보통 근데 짠 한번.
아, 짠.
네. 짠.
아, 네. <laughs> 건강한 짠입니다.
네. 다도 하시는 분들이 보면 이제 깜짝 놀라하는 거예요. 이런 짠을 하면.
아, 그, 그쵸. 네.
<laughs>
술잔에 짠하는 거 말고 이제 찻잔에 짠하는 그런 문화가 많이 생겨야 건강이 또 더 좋아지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보통 아침에 차 마시지 말라고 이야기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저는 진짜 아침마다 육보차를 마셨어요. 덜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명상할 때는 항상 육보차를 많이 마셨어요.
음, 차 자체가 이제 부드럽기도 하고,
진화라는 육보차의 또 공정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서 약간 이런 흙내음도 이제 내줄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신기하네요.
네.
와,
엄청 진하죠?
짠.
짠.
짠!
좋다.
자연의 맛.
네,
네.
좋네요.
안에 있는 향을 맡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깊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맡으시면 또 자연으로 돌아간 듯한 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음,
호불호가 조금 나뉘는 차이기도 하지만 돌고 돌아 약간 클래식으로 오는 것처럼 우리가 인간은 자연으로 돌아가잖아요.
갈리지. 네. 아,
이 차는 약간 질리지 않고 약간 자주 마실 수 있는 차인 것 같아요.
음,
아도 공간은 내 마음속에 지주대 같은 좀 브랜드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좀 마음이 힘들 때나 뭐 기쁠 때나 와가지고 좀 편안히 즐길 수 있는 어떤 공간으로 기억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일상 속에서 바쁘니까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지 못하다 보니 어, 아도에 오시면은 좀 꼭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